이지훈 씨하고 저하고 나이 차이가 많이 나 보이진 않죠?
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
<laughs> 어, 이지훈 씨가 좀 나이보다 좀 성숙해 보이는 면도 있고 또 제가 나이보다 조금 어려 보이는 동안이라는 얘기를 좀 많이 들어서 그 중간점이 잘 맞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워낙에 이제 대놓고 연상연하 커플이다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어, 그거를 감안하고 봐주시는 것 같아요. 어, 재밌었던 에피소드를 얘기하자면 굉장히 많은데 굉장히 즐거워요. 이 친구랑 연기하는 게 매신 되게 재밌는데 어, 제가 극중 이재훈의 따귀를 때리는 장면이 있었어요. 근데 굉장히 열이 받아서 풀 스매싱으로 딱 때리는 장면이었었는데 알고 봤더니 이 친구가 따귀를 맞는 신이 처음이었대요. 그래서 자기한테 첫 따귀를 선물해준 <laughs> 네, 첫 따귀를 선물해준 사람이라고 너무 감사하다고 더 맞고 싶다고 자꾸 때려달라고 하는
어. 어, 첫 따귀. <laughs> 막
네, 사실입니다.
거를 저는 못 때리겠다고.
이상하네요.
맞습니다.
네네.
<laughs> 근데 보통 풀 샷에서는 한번 정말 제대로 때리고 그 클로즈업 들어갔을 때는 제대로 안 때리거든요. 근데 그때도 맞고 싶다고 <laughs> 자꾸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재밌었던 그런 신이었습니다.
네.
<laughs> 첫 따귀 어땠나요, 느낌이? 네.
첫 따귀의 느낌이요. 어, 촉촉했어요.
<laughs> 잠깐만요.
<laughs> 죄송합니다. 아니 그냥 누나가 풀 스매싱으로 때리셔도 그게 아프지 않고 그냥 연기하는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.
어디 계신 거예요? 아.
아니에요. 제가 손이 엄청 맵거든요.
그래서 하는
되게 아팠을 거예요. 근데 여기 손자국이 이렇게 났, 났음에도 불구하고 더 때려달라고 <laughs> 그러더라고요.
아.
집에 가서 메이크업 뺏기니까 여기 잘 남아있더라.
아, 맞아요.
<laughs>
아, 이지훈 씨가 약간 엉뚱하면서도 약간 발랄한 매력이 있으시네요. 네. 극 중에서 그 매력이 다 나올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